전국에 계신 경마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경마문화 조교팀장 유준상입니다. 자, 2018년 10월 5일 부산 금요경마 베스트오브베스트 경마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0월 초입니다만은, 자, 지지난주가 추석 연휴로 휴장을 했기 때문에 좀 미뤄진 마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출전 두수는 많다라는 거, 좀 분할 경주가 있어요. 그래서 중반에서 분할 경주가 두 개 경주가 있기 때문에 뭐 9마리 뭐 이렇게 출전했습니다만 전체적으로 출전 두수는 많다, 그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난주 유준상이 금요경마 마지막 11경주 끝장 승부, 자, 승부를 걸어드리면서 자, 142배짜리 적중에 성공을 했죠. 자, 유준상이 복병만 놓고 뭐 축에 붙여도 뭐 40, 50배 나왔을 거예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뭐 제대로 항구를 하지 않았냐 그래 판단됩니다. 자, 인기 1위 마필을 놓고 때렸을 때는 환수 자체가 상당히 저조하게 나와요. 하지만 복병마를 놓고 때렸을 때는 뭐 방어가 됐든 주력이 됐든 간에 분산 배팅을 하더라도 금액이 적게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환수가 나오는 거죠. 예, 유준상이 제대로 항구를 해드렸는데, 자, 이번 주도 철저하게 준비해서 또 성원에 보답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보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자, 오늘 승부경주 오전에서 2경주와 4경주로 승부를 봅니다. 자, 승부경주 특히 이제 2경주는 신마경주예요. 신마. 일단은 훈련 내용에서 분명히 뭔가 보여지지 않냐. 뭐 지난주도 신마경주 서울 쪽에서는 제가 또 적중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후반부에 9경주 10경주예요. 자, 9경주를 메인 승부로 지정을 했고 10경주를 끝장 승부를 지정을 했다라는 거죠. 자, 후반부에서 9경주와 10경주 두 개에서 야무지게 한번 때려 먹자, 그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좀 불미스러운 이야기도 있어요. 지금 뭐 관리사분이 또 안 좋게 또 사고가 있었는데, 일단 뭐 고인의 명복을 빌면서 우리 경마 관계자분들이 자, 좋은 일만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안타까운 소식이 있는데, 자, 갑니다. 얼초입니다만 오늘 좀 느낌은 배당 쪽에 나올 수 있는 그림도 그려져요. 또 저배당 압축 마분도 보입니다. 또 압축할 경주는 압축을 하고 또 분산해야 되는 경주는 분산하자 그래 말씀을 드리는데, 자, 1경주 갑니다. 1000m 국산 육군 별정경주. 지금 12마리 풀게이트예요.
전체적으로 큰 능력마가 아니라 좀 기복을 보이고 있고 아직은 전력이 다 드러나지 않은 마필. 자, 상승세에 있다가도 바로 꺾일 수도 있는 그런 그림까지도 그려야 되는데 그 틈에서 그래도 훈련 내용이 좀 눈에 들어오는 마필은 9번 영성스타입니다. 자, 라라라라는 5군이죠. 기본기 있는데 그 마필가 동말련하는데도 걸음의 여력이 더 느껴져요. 훈련의 완성도 그리고 또 보여준 걸음도 있습니다. 전개도 나오는 마필이에요. 자, 영성스타를 배팅의 중심을 세우는데 자, 후착 만만치는 않습니다. 이번 경주 좀 신중하게 배팅 전략도 세워야 되는데 자, 일단 5번 모닝 브라보 뭐 보여준 걸음이 있고 훈련 시에 좀 열심히 준비했어요. 그런 만큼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 그러면 지금 이게 저배당 마권이거든요. 3번 파워 어메이지라는 마필은 최종적으로 제가 내렸습니다. 높게 평가하지 않겠습니다. 2번 그레이트 퀸도 자르고 간다. 두 마리는 제가 걷어내고 지금 이제 최저 배당을 인정하는 가운데에서 보병권 마필을 좀 찾아야 돼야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려야 되는데 4번 캡틴 쿡이라는 마필, 이게 지금 말이 좀 좋아요. 좀 신경을 썼는데 5군 펠리체, 6군 전사후 질주 이런 마필과 번갈아 가면서 동반을 전하는데 넘어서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 마필은 웬만하면 여러분들 배팅본에서 가져가 주시고 여기에 8번 해피게이트라는 마필이 말이 이제 드디어 이제 좋아졌어요. 지난번에 이제 실전 경험을 쌓은 그런 마필인데 이번에는 분명히 뭔가 보여줄 겁니다. 거리까지 줄어들었기 때문에 순발력이 있어요. 자, 이건 좀 조심을 하자. 그래서 지금 8번과 4번은 제가 보편권 마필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기본적으로는 9번, 5번이 상태가 이상이 없기 때문에 두 마리가 좀 더 강세 속에서 입상 도전이 가능하지 않냐 그렇게 판단됩니다. 인기마 어느 정도 끄는 3번 파워 어메이징은 이번 경주 좀 내리고 간다까지 말씀을 드립니다. 부산 제2경주 1000m 국산 육군 별정 경주. 자, 이시마 경주입니다. 12마리 풀게이트예요. 지금 좀 혼전도가 있지 않냐 그래 판단되는데 유준상은 충마가 보이는 경주입니다. 지금 1번 라온 RS라는 마필이 인기는 좀 많이 끌을 거예요. 지금 33주에서 두 마리 꺼내놨는데 샌드타이거 8번보다는 확실히 좋더라. 그래서 이 마필이 인기를 끄는데 저 이 마필을 안고 갑니다. 근데 충마가 아니에요. 유준상이가 노리는 충마는 따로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 경기는 한번 붙어볼 만한 값어치는 있다. 여기 저는 지금 1번과 6번이 같이 주행심사를 받았습니다.
동반 입상은 저는 없다라 봐요. 자, 제가 봤을 때 이두의 마필 지난번에는 가고 따라가고 편안하게 이건데 실전에서는 그런 그림이 안 나와요. 절대 안 나옵니다. 두 마리를 넘어설 수 있는 조교 우수마가 있어요. 믿음이 가는 마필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축마가 따로 있습니다. 지금 최저 배당은 1번, 6번이 형성해요. 저는 최저 배당 마권은 아니다라고 최종적으로 판단했고, 더욱이 두 마리를 이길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되는 마필이 출전에 있기 때문에. 자, 신마경주. 자, 그림대로 좀 들어왔으면 하는 바람이고 또 들어올 겁니다. 그런 믿음 속에서 유준상이가 한번 승부를 보겠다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부산 제3경주 1300m 국산 육군 별정경주. 자, 기본 마권은 9번 송악명정이라는 마필 조교빨이에요. 말이 지난번보다 더 좋대. 지금 아마 인기는 8번 스마트뱅크가 가장 인기를 끌어요. 말 좋아요. 뭐 3군 뷰티풀 액트라는 마필가 동반련을 하는데 뭐 걸음을 늘리는 모습 속에서 좋은 모습이기 때문에. 하지만 저는 송악명장의 변화 이게 더 눈길이 간다라는 거죠. 기본 뚝심이 있는 마필입니다. 자, 두 마리 다 가능성 열어놓고 여기에 저는 5번 스페로스페라라는 마필을 한번 의심을 해보고 싶어요. 힘은 있는데 스피드 자체에서 그렇게 강한 느낌은 없어요. 그래서 1300에서 이번에 뭔가는 좀 부족한 모습을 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너무 들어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뭐 예상은 지금 제가 읊어드리는 예상 마법은 다 제 개인적인 건데 일단 스페로스페라는 저는 좀 뒤로 돌려보고 싶다. 상대적으로 6번 와일드캣이라는 마필은 뭐 썬더스트록이라는 5구 마필가 동반련하는데도 걸음발이 좋아요. 그래서 이 마필은 6번은 와일드캐시는 좀 기대치가 있는데 5는 좀 저는 뒤로 돌려보고 싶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10번 최강선봉도 말 좋아요. 열심히 준비했는데 자, 이 마필 일단 1경주에 파워 어메이징이라는 말이 있어요. 그 마필가 동반련하는데 인기마죠. 얘가 더 좋아 보이대요. 자, 터지면 11번 뉴퀸이라는 마필은 제가 배당마로 지목해 드리겠습니다. 보여준 걸음, 복귀 자체에서는 그래도 4월 달에 하나 나와요. 복귀가. 그런데 지금 보여준 걸음에서는 좀 미흡한 부분이 있어요. 근데 이번에 지금 칼을 갈고 나왔습니다. 1300을 맞춤 조교를 했어요. 이렇게까지 지구로까지도 보강하면서 신경을 썼다라면 이거 뭔가는 이번에 움직여줄 것으로 판단됩니다. 배당마예요. 이거 놓고는 여러분들 좀 훑어줘도 되지 않냐. 어차피 인기순위 밀려버렸기 때문에 이거 놓고는 뭐 어떻게 엮어도 제가 봤을 때 돈이 됩니다. 그래서 뚜렷한 축마가 있는 경주는 아니에요. 이제 배당판 자체에서. 근데 저는 9번 송악명작 정석으로 풀어간다면 송악명작을 놓고 이번 경주는 뭐 8번이 원장이고 6번, 10번 정도. 그리고 배당마 3번이 됐든 뭐가 됐든 엮을 수 있는 11번 뉴퀸까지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산 제4경주 1400m 국산 5군 핸디캡 경주. 자, 이번 경주 유준상이가 지금 하나 쪼이고 있는 말이 있는데 인기 순위에 좀 밀려 있어요. 근데 조교로 봤을 때 한번 때릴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뭐 액면가로 봤을 때 백판 마필이에요. 자, 이런 말이 출전에 있다라면 한번 승부를 걸어볼 만한 값어치는 있다라고 판단됩니다. 그래서 유준상이가 승부 경주로 좀 지정을 해서 이번 경주 좀 힘을 좀 실어보겠다, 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먹을 것이 있는 경주예요. 이번 경주. 유준상이가 봤을 때, 자, 이번 4경주는 한번 믿고 따라 주셔도 되지 않냐. 특히 저는 지금 말리불 눌러가 인기를 좀 끌 거예요. 자, 이마필 뭐 보병으로 어영부영 팔리겠는데 이건 제가 제낍니다. 말이 좀 안 좋고, 또 8번 상승 물결. 자, 이건 안 팔리겠네요. 자, 지금 다른 마필 중에 솔직히 제가 지금 의심을 하는 마필 인기마 중에서는 6번 유로시나를 제가 세게 좀 안 봐요. 지금 23조에서 2주의 마필을 꺼내놨는데 말리블 눌러도 말이 그저 그렇고 유로시나도 말은 베스트는 아니다라고 최종적으로 판단을 했습니다. 능력은 되는데, 그래서 2주의 마필을 좀 뒤로 돌려놓고 들어가는 경주인데, 지금 기본적으로 봤을 때 2번 부경 볼트, 10번 천년의 아침, 12번 영광의 시대, 이 3두가 인기몰이를 해요. 현장에서 이제 이걸 이 중에서 선택을 해서 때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노리고 있는 마필은 따로 있어요. 인기 순위를 따진다면 한 8위권 정도? 일단은 종합순위에서 백판으로 나와버리니까 이걸 제가 지금 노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다른 마필을 지금 불러드리는 뭐 2번, 8번, 11번 이런 마필을 축으로 놓고 때리더라도 저는 이건 무조건 가지고 가는 거예요. 아마 주력마권 아니면 내심 현장에서 흐름을 보고 주로 상한가에도 방영을 해서 때렸을 때는 축으로 놓고 때릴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먹을 것이 있는 경주. 자, 4경주 한번 힘있게 한번 붙여보겠다 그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전에서 2경주, 4경주 두 개에서 한번 때려 먹어야 되는데, 자, 5경주 갑니다. 1600m 국산 5군 핸디캡 경주 9마리.
자, 충만대 2번 레드크라우드라는 마필 지금 몇 주죠? 한 30주 만에 나오는 마필인데 말은 정말 좋아요. 뭐 재금시에도 걸음발 좋은데 외산 1군 무패라는 마필과 동반 훈련하는데도 전혀 안 밀립니다. 이 정도의 조교의 완성도라면 또 잠재 능력도 있는 말이에요. 그래서 배팅에 중심을 세워도 된다. 자, 8번 빙 레드이즈라는 마필도 지난번에 보여준 걸음에서 경쟁력이 있습니다. 1600이에요. 적정거리입니다. 훈련 시에도 걸음발 좋습니다. 사이즈만큼 인정을 하자. 여기 5번 미르칸이 약간 인기 수준에 밀려 있는데 이것도 지금 말이 좋더라고요. 뭐 3번 에어블레이드라는 마필도 잠재 능력이 있는 마필이에요. 지금 이 마필도 30주 만에 나옵니다. 조교발은 이 마필도 괜찮아요. 근데 저는 3은 좀 뒤로 돌렸어요. 일단은 2번을 좀 세게 높게 평가하고 여기에 8번, 5번 그리고 하나 복병을 본다면 저는 3번보다는 6번 슈퍼매직이라는 마필. 야, 얘가 이 말이 뭐 재검 뭐 예전 이런 걸음이 아니라 조교 자체에서 걸음발은 확실히 좋아졌어요. 말을 만들어서 지금 출전을 시키지 않냐 이런 평가를 내리고 싶네요. 그래서 6번 슈퍼매직 배당 마필로서 제가 지목을 하겠다 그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부산 제6경주 1600m 국산 5군 핸디캡 경주. 자, 분할이 됐기 때문에 지금 8마리인데, 자, 배팅의 중심은 저는 3번 엄지척을 한번 세워보고 싶어. 특히 이제 마무리 훈련 때 파워감이 있더라고요. 축폭에. 지난번에 보여준 걸음에서도 경쟁력은 있어요. 편성 자체가 그렇게 타이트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3번 엄지척은 이번 경주 뭐 배팅의 중심을 세워도 크게 뭐 문제 생길 건 없다 그래 보는데, 일단 중요한 건 이제 1번 라라라라라는 마필이 전개를 어떻게 풀어주냐에 따라서 입상 여부에 갈리면 나와요. 이번에 이제 선행을 출발 예의점 않고 선행을 초이스를 한다라면 가능성은 있습니다. 근데 선행을 실패를 봤을 때는 안쪽에 갇혀버릴 수도 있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 지금 뭐냐면 엄지척이 지난번에 스타트에서 그렇게 강한 승부기는 내비친 건 아니었어요. 참고 간 겁니다. 그래서 스타트 능력을 따진다면 저는 라라라보다는 엄지척이 더 빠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승부도 걸려있다. 패턴을 봐도 승부 걸려있어요. 그러면 승부 걸린 놈이 먼저 튀어나갈 수도 있는 그림이에요. 그랬을 때는 라라라가 위험 소지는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고, 제가 지금 노리고 있는 마필은 5번입니다. 다크 우라칸. 이걸 노리고 들어가는 경주예요. 사실은. 이 마필이 재밌을 겁니다.
조교입니다. 뭐 4군에 있는 아임유어스타라를 동반훈련하는데 뭐 걸음에 여력이 확실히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한번 노려보고 싶은 경주예요. 여기에 뭐 2번 파이어포인트라는 마필도 말은 괜찮은데 일단 저는 현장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파이어포인트를 가져갈 것인가 아니면 다른 말이 보인다라면 나라라를 제끼고 가는데 기본 맞고는 저는 3번, 5번 한 방 찍고 3번, 1번을 본전 방어, 보험 처리를 하자. 일단 이런 배팅 전략을 지금 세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4번 황금벌마는 지시가 좀 높아요. 그래서 아마 전개를 어떻게 움직여주냐, 스타트가 잘 안 될 겁니다. 그래서 그게 좀 불안 요소를 가지고 있고, 6번은 그저 그렇고 7번 그저 그렇고 8번 그저 그렇고, 이런 마필들은 저는 믿음이 안 가요. 뒤에 마필들은. 그래서 좀 압축 마번이 성립이 되는 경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5가 한번 노림수를 가지고 한번 때려볼 수 있는 마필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부산 제7경주 1000m 혼합 4군 핸디캡 경주. 자, 지금 분할돼서 9마리예요. 자, 이번 경주는 저는 일단 한방 맞고는 좀 무게를 실어드리고 후착은 한번 생각을 한다라는 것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5번 메이스타 최근에 보여준 걸음에서 경쟁력 있고 상태 이상 없습니다. 그러면 1000m 적정거리예요. 선행도 나갈 것 같아요. 지난번에 스타트 능력이 좋았는데 약간 불량 주로였습니다만 그래도 13초 4를 지난 전전 경주도 끊었기 때문에 선행으로 한 바퀴 돌지 않냐 그런 판단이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1번 최강 포레스트라는 마필이 편성이 약해졌어요. 지난번보다 확실히. 편성으로 도전이 가능하고 훈련 내용이 좋고 출발지 2째 마필이 전전 경주는 스타트도 됐던 마필이기 때문에 그래서 기본 마크는 5번 1번 쪽을 보고 6번 그랜드 완호는 제가 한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마필도 지금 몸싸움을 해야 돼요. 뭐 4번 5번 6번 이런 마필들인데 차라리 4번 시크릿 마린이라는 마필은 강등당한 마필인데 뭐 1200, 1200, 1200, 1200, 1200, 뭐 전전 뭐 1400, 1400 이렇게 뛰었단 말이에요. 이번에 지금 거리가 1000m입니다. 좀 무리수를 따르더라도 얘도 스타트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리수가 따르더라도 앞장을 나가버린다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4번은 여러분들이 필수 마권으로 좀 안고 가야 되는 그런 초이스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지금 3번 곱다가 인기를 끌어요. 근데 곱다는 제가 제낍니다. 이번에 열심히는 준비했어요. 근데 6월 달에 입상 당시에 그 걸음하고는 좀 떨어진다라는 것까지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부산 제8경주 1000m 혼합 4군 핸디캡 경주 9마리. 자, 이번 경주 9번 위너신디라는 마필 좀 징검다리 승부를 하고 있는데 편성 약하고 또 마방에서 승부기가 내비쳐요. 5군 황금 멀마라는 마필가 동말 변하는데도 걸음에 여러 번 확실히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마필은 좀 세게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에 3번 막강볼트가 지난번보다 더 좋아요. 지난번에 인기 11위였습니다. 그리고 올라왔어요. 자, 이번 경주 대비해서는 뭐 미라클볼트 3군마라고도 병합하는데 안 밀려버리대요. 그 정도면 좀 조교발 있다라 보고, 1번 하테라는 마필도 좀 기복은 있습니다. 근데 징검다리 승부한다면 이번에 타임이 승부예요. 출발지 2점 하고 이 마필도 앞선에 붙어주고, 지금 제가 이제 노리는 마필은 백년손님이에요. 4번입니다. 이게 지금 사이즈가 있는 마필이에요. 절대 이거 똥말 아닙니다. 이번 경주 대비해서 뭐 3군 제라진이라는 마필가 동발전하는데도 뭐 앞서거니 뒤서거니 막 쇼를 하는데, 그만큼 이제 끈기 보강에 주안점을 뒀어요. 아마 중위권 아니면 선위권에서 좀 몸싸움을 할 것 같아요. 선행이 아니라. 그런 틈에서 근성 발휘를 하기 위해서 조교 패턴이 정말 좋더라고요. 이 마필은 여러분들 좀 관심권. 자, 결과적으로 이번 경주는 저는 9번을 믿고 들어갑니다. 9번을 믿고, 후착은 1, 3, 4 중에서 4번을 여러분들에게 좀 더 무게를 실어보고 싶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5번 킨더킨이 인기를 많이 끄는데 솔직히 저는 킨더킨은 반반 이상 안 봐요. 세게는 안 봅니다. 지난번에 또 좋더라고 말이. 근데 거기까지지 않냐. 그리고 이번에 이제 선행을 좀 편하게 받는다라면 좀 높게 평가할 수 있는데, 일단 저는 근데 5번, 9번 맞고는 저는 안 봅니다. 뭐를 보더라도 다른 말하고 엮여서 들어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둘 다 이제 선행 쪽에서 움직이는데 저는 조교 패턴을 봐도 9가 갈아엎을 것 같아요. 압박을 들어가든 어떤 포지션에 있더라도 9는 승부기가 나올 겁니다. 그러면 킨더킨이 이번엔 전개 자체에서 좀 편한 전개는 아니다. 그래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부산 제9경주 1000m 국산 4군 핸디캡 경주. 자, 10마리 출전한 가운데에서 이번 경주 유준상이가 메인급으로 잡고 이번 경주 한번 승부를 보겠습니다. 만만한 편성은 아니에요. 지금 자 4번 클레이버 윌리라는 마필이 인기 1위로 지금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데, 이 마필이 이제 항상 불안 요소는 뭐냐면 조교 자체가 좀 약하다는 게 불안해요. 항상.
그렇기 때문에 뭔가는 이번 경주 쏠릴 수도 있어요. 이 마필이 뭐냐면 체구가 너무 커. 구절은 안 좋아. 그래서 조교를 제대로 시행하지는 못해요. <clears throat> 자, 안고는 갑니다. 근데 이 마필을 축으로 놓고 때리지는 않겠다라는 거죠. 불안한 요소를 가지고 있는데 굳이 인기 1위인데. 그래서 저는 이 마필을 뒤로 돌려놓고 주력 마권이 아니에요. 보험처리 마권만 가져간다라는 거죠. 이거 들어오면 그냥 본전만 하자 이거예요. 그리고 이번 경주는 한구라 승부를 보자라는 겁니다. 이걸 뒤로 돌려놓고 인기 1위 마필을 돌려놓고 불안 요소가 가지고 있는 마필을, 더욱이 이 마필 그대로 말씀을 드리면 체중 빠져 있으면 저는 방어 가는데 현장에서 만약에 체중 불어 있으면 이거 불안한 인기만으로 제가 지목하면 아예 배제해버릴 수도 있어요. 자, 그런 것까지 지금 감안해서 제가 이번 경주는 승부를 보는 경주입니다. 메인 승부답게 또 배당이 동반되는 경주 재밌을 겁니다. 그래서 배당마까지도 엮어서 때리는데 저는 지금 노리고 있는 마필이 있어요. 그래서 아마 근데 큰 배당은 아니에요. 그래도 한번 엮어볼 만합니다. 또 숨어있는 복병마까지 엮어서 개가 들어오면 또 구구가 돼요. 이제 방어 쪽에서 움직이는데 일단 그렇기 때문에 유준상은 조합에서 최대한 환수를 끌어올린다라는 거예요. 방어가 들어오더라도 돈이 되게끔. 주력 들어오면 당연히 항구를 하는 거고. 그래서 최대한 제가 또 현장에서 촉을 살려서 한번 승부를 걸어본다 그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부산 제10경주 1200m 국산 3군 핸디캡 경주. 자, 끝장 승부 경주로 지정을 했습니다. 자, 혼전도가 좀 있죠. 도전 세력이 좀 많은 그런 가운데에서 그래서 저는 이번 경주는 뭐냐면 뭐 지난주 같은 경우에 제가 복병마를 놓고 때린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한구라를 했습니다. 뭐 복승식 142배짜리 네 구자 딱 찍어드렸으면 무조건 이기는 거 아닙니까? 그것도 뭐냐, 인기 1위에 붙여서 뭐 40, 50배 나오는 그런 복병만을 놓고 때린 사람이에요. 그래서 승부를 걸어드렸고 끝장 승부 한 구라를 했습니다. 마지막 11경주였는데. 자, 이번에는 뭐 그런 배당을 노린다라는 게 아니에요. 이번 경주 혼전 속에서 먹을 것이 있다고 표현하고 싶네요. 찍어먹기 들어가는 겁니다. 뭐 봄철이 마번도 있습니다만 일단 유준상 항상 주력에서 들어와야 돼요. 주력에서. 주력. 자, 이번 경주 유준상이 한번 찍어먹기, 한방 찍어먹기 한번 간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경주 갑니다. 부산 제11경주 1800m 2등급 핸디캡 경주.
자, 일단 가장 눈에 보이는 마필, 좀 결정력은 부족한 난점은 있습니다만은 4번 로열 루비가 편성을 봤을 때는 가장 눈에 들어와요. 조교도 좋습니다. 뭐 외산 2구 지국천왕이라는 마필과 동반훈련하는데도 전혀 밀리지 않는 그런 모습, 이거 한번 노려보고 싶고, 자, 보여준 걸음에서 눈만 살짝 스쳐도 보이는 말이 있죠. 5번 백문백답. 연속해서 입상 입상 입상, 뭐 우승 우승 입상 입상 이러고 하고 있는데 뭐 사이즈가 있는 말이죠. 이번에 이제 부담 좀 올라가 있습니다만은 뭐 충분히 극복이 가능하지 않냐 그래 판단되고, 여기에 이제 복병마를 본다라면 9번 히든 챔프가 지난번에 인기 1위 그리고 전개에서 밀려버렸죠. 처음에 이제 무리하게 좀 선행을 강타하고 심한 배에서 실패를 하지 않았냐 그래 판단되는데 기본 능력은 있는 마필이에요. 1번 우아라는 마필도 지난번에 불량주류였습니다만은 보여준 걸음이 있기 때문에 백문백답을 이겼다라는 그 자체만으로도 이 마필은 경쟁력은 있어요. 단지 이제 이번에 불안 요소를 찾는다는 부담 중량입니다. 부담 중량이 좀 껄끄러운 부분은 있어요. 하지만은 저는 경쟁력이 있다고 하고, 중요한 게 뭐냐면 축마예요. 저는 5가 능력상 그리고 배당판에서도 5가 여기서는 축으로 팔릴 겁니다. 근데 저는 로열 루비가 이게 눈에 들어와요. 이거 한번 노려볼 만한 값어치는 분명히 저는 있다라고 최종적으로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조교의 완성도까지 감안해서, 자, 로열 루비, 이건 제 기억에 그래도 기본 능력은 있는 마필이에요. 갖춘 마필입니다. 여기에 뭐 9번 히든 챔프도 말 좋아졌다라는 것까지 말씀을 드리고, 5와 그다음에 히든 챔프, 그다음에 백문백답, 로열 루비 여기까지. 지금 이제 소울 블레이드라는 마필이 로열 루비를 제가 노리고 있는 4번을 이겼어요. 근데 이번에는 못 이길 겁니다. 지난번에 이제 그림같이 안쪽 그림같이 탁 타고 올라왔는데 그런 취입이 이번에 안 먹힐 거예요. 그래서 높게 평가하지는 않겠습니다. 이게 더 많이 팔리겠네, 4번 다도. 저는 높게 평가하지는 않겠다 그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게 좀 배팅해 주시면 좀 무리수는 있어요. 어차피 뭐 5를 놓고 때리자 이렇게 말하고 싶은데 왠지 이상하게 저는 느낌이 이번에는 좀 위험 소지도 있지 않냐 그런 판단도 씁니다. 그래서 로열 루비를 한번 놓고 힘을 좀 실어보고 싶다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원장 맞고는 백문백답적으로 가는 게 맞아요. 그래서 뭐 4번, 5번 그리고 나머지 보험 처리를 4를 놓고 하면 환수 자체에서 일단 5를 놓고 때린다면 때리고 받치고 딱 끝나야 돼요. 현재에서도 저도 만약에 5가 그렇게 눈에 딱 들어온다면 5, 4 때리고 5 놓고 9를 받치다, 5 놓고 뭐 2를 받치자, 딱 한 방만 방어 맞고로 갈 겁니다. 경마 자체는 적중도 중요합니다. 근데 환수가 되지 않는 마번을 선택한다라는 건 좀 무리수가 따르지 않냐. 경마 자체에서는 한 경주 한 경주에서 환수가 나와야 돼요.
매경주 다 적중할 수 있다라면 상관은 없습니다. 하지만은 매경주 적중을 못한다라면 한 경주라도 무게를 실어서 한번 찍어 먹을 수 있는 그런 배팅 전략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아마 배팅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베터들은 제 말이 어떤 말인지. 그래서 일단 몰추입니다만은 좀 만만치는 않아요. 출전 두수가 많고 또 누적돼 있고 그런 말들, 또 출전 주기가 깨진 말들, 이런 말들이 출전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뭐 훈련 내용이라든지 현장 상태까지도 좀 꼼꼼하게 체크할 필요는 분명히 있다라는 거. 인기마 경주도 있습니다. 다 배당 이거 아니에요. 매경주 흐름을 잘 파악하셔서 공략 포인트를 잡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진짜 배당 나올 경주에서 저배당 찍어 먹고 또 저배당 나올 경주에서 배당말을 찍어 먹는다. 야, 엇박자로 간다라면 정말 눈물 나게 이제 마지막까지 눈물 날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런 미스가 나와요. 안 나오는 건 아닌데, 그래서 최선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서 그 미스를 최대한 폭을 줄이는 게 우리 예상가의 몫이 되지 않냐 그래 판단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자, 성원해 주신 모든 경마팬 여러분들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현장에서 저는 2경주, 4경주 그리고 후반부에 9경주, 10경주에서 멋진 예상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